요즘 이런 거 뭐 보여주면서 헤드앤숄더 뭐 라이징 엣지? 뭐 이런 유튜버도 많죠. 뭐 샴푸 채널도 아니고 씨, 머리 감겨버릴래. 뭐 저도 십 년 동안 뭐 매매하면서 패턴 이런 거 공부 안 해봤겠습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손실만 엄청 보다가 아 내가 그래도 메인 테마 하나는 좀 기가 막히게 잘 잡는데 급등주 위주로 가봐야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뭐 저도 이것저것 저한테 맞춰서 짬뽕해서 만든 내가 만든 내 매매법, 결국 뭐 수익 봤죠. 보고 있고 지금도. 그래서 뭐 장시작 후 호재와 테마 그리고 호가창으로만 승부 보는 오 분 매매법을 만든 거고, 이 모든 정보를 제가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니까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무료로 드리는 이유, 유튜브 이제 채널을 키우는 데 목적을 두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대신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 분 매매법 제일 중요한 거죠. 전날 상한가 이력, 금요일 기준으로 이제 보면 상한가 간 종목이 엠젠솔루션, 대동기어, 그리고 신풍제약 우, 이제 세 종목 중 추천 종목 이제 신풍제약 우선주죠. 일단 오늘 먼저 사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한 부분이 있으니까 매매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상한가 간 세 종목 중에서 왜 하필 신풍제약 우선주를 추천이 나갔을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종목별로 호재부터 뭐 차트 그리고 호가창까지 분석하면서 오 분 안에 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엠젠솔루션 먼저 보면은 뭐 신장질환을 앓던 육십 대 남성을 대상으로 유전자 변형, 어떻게 보면 돼지의 신장을 이식했는데 첫 성공한 사례다 보니까 에프디에이 이제 특별 승인까지 이어졌는데, 당시 이제 연구진들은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라는 이제 기술을 사용했다. 근데 이게 왜, 이게 왜 엠젠솔루션이랑 관련이 있냐? 바로 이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라는 기술이 엠젠솔루션이 보유한 기술이기 때문에 엄청난 호재를 가져오면서 상한가까지 이어진 내용이고, 차트로 넘어가서 보이시는 것처럼 장기 이평선, 빨간 선이랑 검은 선 보이시죠? 차트 위에 있고, 또 호가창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출발과 주가가 천팔백십육 원, 좀 제일 낮은 부분에서 아무래도 좀 섣불리 드리기엔 좀 애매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 종목 대동기어 보시면 전기차의 핵심 부품을 현대에 수주하게 됐는데 그 공급액이 연간 매출의 칠십육 퍼센트에 달한다는 엄청난 호재로 외인의 매수세까지 강해졌죠. 거기다가 차트로 가서 갭상승으로의 출발과 거래량은 좋았지만 지금 전고가를 뚫은 이후 다시 내려오면서의 아쉬운 부분도 있고, 오전 장시작 전에 이제 호가창에서는 다른 두 종목에 비해서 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도 대동기어를 드려야겠다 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저는 있었는데, 마지막 이제 신풍제약 우선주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우선주는 거래량이 낮다 보니까 제 매매법에서는 잘 나가지 않는 종목이긴 한데, 이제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이십팔 퍼센트로 이제 아쉽게 좀 금요일에 상한가를 못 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예 제외를 했고요. 차트를 먼저 보시면 차트상으로는 오히려 좀 대동기어보다는 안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엠젠솔루션과 같이 장기 이평선 안에 머물고 있지만 오늘 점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그래도 이백사십일 선까지 뚫고 올라간 상황이고, 오전 호가창상으로는 이제 십사 퍼센트 가량으로 장시작을 했으며, 이제 좀 메인 테마가 중요하죠. 제가 좋아하고 뭐 덕분에 최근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죠. 제약 바이오주. 거기다가 이제 호재가 또 어떤 게 있죠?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본 폐렴 에스티에스에스 외에도 지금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올해 상용화가 될 거다 라는 기사까지 나오면서 연속된 호재, 좀 이중 호재로 좀 기대감이 더 컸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어, 이 세 종목 중에서 뭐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뭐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하지만 이 종목보다는 오 분 매매법에 제일 잘 맞는 종목은 이 종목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신풍제약 우선주가 나간 거고요. 오늘도 상한가를 간다면 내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풍제약을 당연히 오전 호가 보고 내보내겠지만 내일도 추천 종목 나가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고, 제가 뭐 장시작 오 분 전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잖아요. 이제 단체방에 보시면은 날짜, 시간, 종목명 확인하시고 매수를 하신 다음에 이제 오전장은 변동이 심하니까 아니면 또 욕심내지 마셔라, 여기도 써놓죠. 손익적인 오 퍼센트 이내로 꼭 잡으셔라. 여기까지만 하셨다가 오 분 뒤에 보시면은 수익이 나오죠. 그리고 제가 만든 이 오 분 매매법은 하루 장시작 시 이제 안전하고 빠르게 좀 수익 보기 위해서 만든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욕심을 절대 내시면 안 되시고, 또 오늘 영상에서도 나오는 종목들은 이 매매법에 맞는 종목이니까 종목만 보고 따라오시면 안 되세요. 꼭 이 매매법을 숙지한 상태에서 따라오셔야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나와야죠. 화요일 장시작 오 분 만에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출발할 수 있는 종목, 삼천당제약. 뭐 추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혹시 뭐 황반 변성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좀 시력에 문제가 되는 질병으로 노인 질병 중에 이제 하나로 뽑히는데, 이 질병에 대한 치료제가 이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라는 약품에 대해서 현재 삼천당제약이 유럽 아홉 개국의 독점 계약을 하게 되면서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현재는 신고가까지 이제 갱신한 부분에서 내일 추천 종목으로 나가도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걱정되는 거는 내일 뭐 점상한가를 간다거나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신풍제약이 상한가를 갈 경우 추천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오전에 호가창 확인 이후에 문자를 드릴 거니까 꼭 문자에 종목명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카톡이나 텔레그램 뭐 단체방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 보니까 복잡해서 무음으로 해놔서 가끔 뭐 놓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한테 연락 주실 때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고 연락 주시면 이런 식으로 문자로 똑같이 보내드리니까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주식을 잘 모른다, 기초부터 배우고 싶다거나 추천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뭐 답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오 분 영상 마무리하면서 내일도 투자에 도움될 만한 오 분 영상 준비해 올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